A랑 C 일 쿼터, 블랙 대 그린 일 쿼터. 쓰리, 삼 점, 삼 점. 사이드! 노카운트 사이드! 쓰리. 되게 헷갈리네. 다음부터 팔로 밀면 오펜스 봅니다. 이번엔 그냥 넘어가요. 다음부터 오펜스예요. 하킹, 하킹, 사이드. 링 안 맞았어, 링 안 맞았어. 링 안 맞았어요, 링 안 맞았어요. 시간 계속 가는 거예요.
야, 왼손 레이업 해야지. 방금은 스텝이 안 맞았잖아. 아깝게 안 들어간다, 계속 아깝게. 배타네, 배타네. 오, good shot! Good shot! 삼 점! 쿼터당 한 두 개는 무조건 넣네. 선출 같아. 선출 같아, 선출.
농구팀도 선출 많아요.
많죠. 저희도 몇 명 있었는데 우선은 제가 밖에 내보냈어요. 우리가 아직 레벨이 안 맞아서 나중에 오라고. 제, 저랑 좀 친한 애들이라 가지고 우리 좀 더 실력 키우고 같이 하자라고 해서 우선 좀 나가 있으라고 했어요. 저랑 친한 애들이라서.
네, 축구는 많이 선출 너무 많이 축구는.
뭐 일반인 못 막죠.
네, 농구는 맞춰 너무 막혀 뭐.
농구도 마찬가지고. 어.
농구 선출 많구나.
선출에도 이제 고, 고졸까지 했냐, 대졸까지 했냐, 진짜 선출까지 했냐는 완전 급이 틀려.
진짜 진짜 선출이면 뭐 거의 뭐 프로급 아니에요?
못 막아요. 예, 진짜.
프로급 아니에요?
예. 드리블이 와 진짜 뭐 앞, 앞에서 없어져요, 사람이. 사람이 있다가 없어져 버려요. 남은 시간 이 분 이십팔 초. 역전. 더 좋아, 더 좋아. 둘이서 같이 또 좋아. 파울 당했어. 사기 당했어, 파울. 미쳤냐? 예일아, 왜 거기서 왜 쏴?
Two shot, two shot, two shot이요. Two shot, two shot. 긁었어요. 팔 긁었어요. One. 남은 시간 일 분. 일 분 남았습니다. 남은 시간 일 분. 조심, 조심. 부상 조심, 부상 조심. 십육 초, 남은 시간 십육 초. 수비 잘했어요. 수비 잘했어. 수비 잘했어. 오, 아까비. 일 초만 더 있었으면 되는데. 아까비, 아까비.